지금 현재 집값이 많이 떨어지고 있으니까 인서울 꿈 이뤘다. 그러니까 서울이 아닌 거주지가 주민등록 주소가 서울이 아닌 어떤 사람들이 지금 매수를 하는 비율이 또 늘어났다. 자, 외지인 거래 비중이 십삼 점 팔 퍼센트, 십사 점 십칠, 이십, 이십이. 이게 어, 계속 늘어나는 거는 뭐냐면 외지인들이 생각할 때 지금이 타이밍이다. 또 이 외지인이 샀다는 것은 지금 당장 어떤 그 주민등록지가 외지로 서울이 아닌 지역에 돼 있을지 모르겠지만 다시 전입 들어올 가능성이 크다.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그래서 인구가 지금 이월 달부터 반등을, 서울시 인구가 반등을 했지만 서울시 인구가 계속해서 늘어날 가능성이 크다. 서울시 인구가 계속해서 늘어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은 집에 대한 수요가 많다는 거고, 집에 대한 수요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집값이 올라갈 가능성이 이제는 커졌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서울이 집값이 많이 올라갔죠. 이천십육 년부터 보면 이렇게 어, 주, 서울의 주택 평균 매매 가격이 구억 칠천대 정도에서 거의 네, 십억이 나. 이건 이제 통계마다 다릅니다. 어떤 통계는 뭐 중위 가격으로 십이억까지 간 통계도 있고, 케이비나 이런 통계는. 근데 어, 한국감정원 통계로 어, 보면은 조금 더 낮죠. 이제 십억이 넘어갔는데 사실상 보면 한 십이억 넘어갔다고 봐도 될 거예요. 지금 하락하는 시기였고. 근데 지금 보시면 이 빨간 그래프가 인구입니다. 서울시의 인구. 이 서울시의 인구가 이천십육 년 일월에 천만 명을 유지하다가 이천십육 년 오월에 천만 명이 깨졌어요. 구백구십만 명으로 깨졌습니다. 그러면서 쭉 이렇게 계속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구백사십만 명이면 약 육십만 명 이상이 천만에서 육십만 명이 부족하죠. 서울로 들어오는 전입보다는 서울 밖으로 나가는 전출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바로 집값 급등입니다. 집값. 이게 가장 큰 이유예요. 왜 가장 큰 이유인가요? 서울시에 양질의 일자리가 가장 많죠. 경기도에 사시는 분들이 동탄에 집을 얻고, 다산신도시에 집을 얻고, 김포 한강신도시에 집을 얻고, 파주 운정신도시에 집을 얻고, 이런 분들이 바로 그 근처에서 직장이 가까워서 거기에 꼭 얻어야겠다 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대부분이 서울로 출퇴가, 출퇴근하는 분이 많습니다. 근데 그, 그러면은 서울에 집을 사고 싶지, 아, 나는 서울에 출퇴근해서 한 시간 반, 두 시간 걸려도 좋아. 어, 주말에 한적 가까운 곳에서 살 거야. 이런 수요가 물론 있을 수야 있겠지만 이게 다수는 아니죠. 대세는 아니죠. 직장에서 그래도 비교적 가깝고 내 돈으로 집을 살 수 있고 나중에 미래 가치가 더 있다고 한다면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해서 경기도로 이사를 가는 거지, 집을 사서. 왜? 서울 집값 너무 올라. 이제 전세로도 너무 버티기 힘들어. 차라리 사야겠다. 경기도권으로 갑니다. 여러 군데로. 그래서 서울 인구가 줄어든 거예요. 서울 집을 안 사는 사람도 전세에서 전세로 가는 사람도 서울 전세 너무 비싸. 경기도로 가서 전세 살 거야. 어쨌든 인구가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다가 자, 이천이십삼월 일월에 구백사십이만 사천팔백에서 구백사십이만 칠천오백으로 약 삼천 명의 인구가 늘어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늘기 시작합니다. 이제. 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요, 지금 집값이 계속 떨어졌잖아요. 점점 점점 인구는 늘어날 것입니다. 네. 경기도에 나갔던 분들이 다시 들어올 것이에요. 또는 경기도에서 언제 서울 들어가나 계속해서 매의 눈으로 쳐다봤던 분들, 지금이 적절한 시기다, 또 시기가 곧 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저는 점점 들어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 집값 싸니까. 아, 이 정도 떨어지면 집 살만해. 이 정도 떨어지면, 어, 서울에 살만해. 일부러 서울 가까운 직장을 일부러 멀리 한 시간 반, 두 시간 동안 출퇴근하면서 일부러 멀리 갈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경기도에 직장이 있지만 집은 여건만 되면 집은 서울 사서 오히려 멀더라도 경기도로 오히려 직장 다니는 분도 오히려 있어요. 그거는. 네. 왜? 집값이 올라가니까 내가 좀 고생 좀 하더라도 집값 올라가고, 예, 환금성이 뛰어난 곳으로 가야겠다. 그래서 어, 어제 이런 부분이 안 들어갔지만 이런 부분을 좀 잘 알고 어, 어제 그 영상을 같이 한번 보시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효과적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 서울시 일 인당 지역 총소득을 보면, 자, 이천십오 년에 연봉이 약 사천이백이 안 되던 게 계속해서 올라와서 지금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보면 연봉이 오천사백만 원이 넘어갑니다. 평균이. 그만큼 소득이 늘었다는 거예요. 제가 방송에서도 몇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소득이 느는 한 집값은 떨어지지 않습니다. 어쨌든 우상향을 해요. 근데 지금 집값 떨어진 것은 가파르게 올랐던 집값이 조정이 되는 거죠. 이 조정이 되는 게 최근에 칠 년 동안 많이 올랐고 또 코로나 터지고 나서는 정말 그 광풍 쪽으로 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게 예, 조정을 가파르게 받는 거예요. 이 가파르게 받는 것은 최근에 많이 올랐고 금리 인상이 또 일 년 만에 급격하게 자금 유동할 수 있는 비용, 자금 조달할 수 있는 비용이 늘다 보니까 예, 살 수 있는 여력이 떨어진 겁니다.